안녕하세요. 여기는 보라카이이고요. 저는 보라지티비의 보라카이지 캡틴입니다. 오랜만에 아침부터 날씨가 좋았던 적이 잘 없었는데요. 오늘은 웬일인지 새벽에도 소나기 없이 아침부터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일찍 점심을 먹고 화이트비치에 한번 나와 봤는데요. 요즘 보라카이에는 내국인 관광객들로 미어 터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10월 18일 기준으로 보라카이에는 새로운 확진자는 몇 달간 없다고 합니다. 9월 달에는 보라카이 내국인 관광객들이 6,702명 입도했지만 10월 3주차까지만 해도 2만 명가량 입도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필리핀은 확진자 수가 급격히 줄어들어 1, 3,000명대로 집계되면서 국내 여행뿐 아니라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감도 한껏 올라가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 보라카이는 10월 24일 기준으로 보라카이 관광업 종사자의 접종률은 91%, 주민 접종률은 63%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미진한 부분은 10월 말까지 마무리하고 보홀과 함께 보라카이는 11월부터 백신 완료 증명서 없이 입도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라카이 주민 접종률이 완료되는 시점은 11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선 아직 한국은 황색 국가로 지정되어 있지만 동남아 국가들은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 관광업을 되살리기에 경쟁적으로 나서는 모양새인데요. 여기에는 다른 나라의 재개방이 뒤처질 경우 관광객 유치 주도권을 뺏길 수 있다는 우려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필리핀도 이런 점에선 자유롭지가 못한데요. 그래서인지 현재 필리핀 정부는 상원 의원들과 12월 달에 해외 관광객들의 하늘길을 열기 위해 막판 조율 중이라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좋은 신호가 감지되고 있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필리핀 관광부 장관 푸야시, 만약 필리핀이 해외여행을 재개한다면 제일 먼저 보라카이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필리핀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와 공항별 접종 증명과 상호 인정 협약이 된 바 없어서 향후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마지막까지 좋은 소식 기대합니다. 오늘 준비한 보라지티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보라지티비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